나? 그 다이버 뭐 뒤에 한자 두 개 이런 식으로 닉네임 맞춰가지고 돈 애들 있던데 클랜이 아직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맞춰서 하는 애들도 있는 것 같아요. 그 아마 닉병권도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요? 원래 없었긴 했지만. 그러니까 없던 거여가지고.
원래 있었어, 닉병.
아, 있었어요? 어, 나 왜 몰랐지? 난 왜 그 촌스러운 닉네임으로 몇 년을 썼는가? 금방 녹을 것 같은데 느낌이. 한 대만 맞아줘 아무나. 아, 타라 그래요? 별로 의미 없어 저거. 어어어 씨 뭐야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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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어차피 지 돈이 남아 돌아서 테이프 간 거겠지 뭐. 와, 여기 난리 났네.
아, 뭐야 이거 이거 이 번이 꽂았네 미친. 칼질로 할라. 찌사리 실피.
뒤져. 그렇지. 포인 포인 옆에 있어요 포인. 아니 포, 왜 자꾸 포인이라고 그러지? 좋았어. 방해. 방해는 성공이었다. 어차피 터질 거 방해를 하겠다. 이야! 왜, 왜, 뭐, 아까 이거 못하지? 뒤에 flag 혼자 있어요.
뭐야 이거.
조심하세요.
플래그 자꾸 먹을.
뒤에, 뒤에. Flag, flag. 뒤에 flag 있다 할게요. 통지 떴잖아요. 뒤 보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.
응, 여기 한번 또 앞으로 가야 돼.
건담 X 죽였고.
Join.
그림.
Audio.
음.
건담 X부터.
어, 뭐야, 뭐야.
아, 내 뒤에 뭐 있나? 오케이.
아, 저거 포인이구나. 너는 간단하다, 임마. 간단하지 않았어. 베이스 존에 포인 혼자 있어요.
오케이.
어, 너는 뒤로. 아, 이런. 오케이.
오케이, 플래그 아웃.
됐어. 뭐 남았지? 저, 저기 뭐지? 아.